자, 팔 번 봅시다. 아, 얘는 일을 경계로 해서 지붕이 달라지는, 함수가 달라지는 함수네. 그리고 gx가 있어. 그런데 함수 fx, gx 이게 뭘, 뭘 뜻하는 거야? fx 함수하고 gx 함수하고 곱하여졌다는 얘기잖아. 그러한 새로운 함수에 대해서 생각하자. 이 함수가 x는 일에서 연속이래. 그러면 요 함수가 요 함수가 x는 일에서 연속이니까 결론은 이런 거네. 아, 이 함수의 일에서의 극한값과 이 함수의 함, 일의 함수값이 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limit x가 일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갈 때 fx, gx의 곱 하고 limit x가 일보다 큰 값에서 가까이 갈 때 fx, gx가 같고 일에서의 함수값 에프일 곱하기 지일 하고 같다. 이런 뜻이네. 이걸 해서 풀면 되는 거네요, 결국은. 그지? 자, 그런데 우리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뭐냐면 곱한 함수의 극한값은 각각의 극한값의 곱과 같다고 그랬지. 즉, 이제 다음부터 이걸 쓰지는 않겠지만 이게 원리가 이렇다는 얘기야. 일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갈 때 fx 곱하기 limit x가 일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갈 때 gx. 이걸 쓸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뭐였어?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할 때야. fx 생각해봐. 극한값 존재해야 안 해? 존재하잖아. gx도 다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다 존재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니? 에프엑스에서 일보다 작은 값은 얘잖아. 그러면 일 대입하면 몇이야? 이가 되네. 이. 이 곱하기 얘는 gx에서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일, 일 대입하면 몇이야? 일 플러스 k, 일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다. 그지? 자, 여기 해보자. 에프엑스에서 일보다 큰 값 이거네. 그러면 일 대입하면 일이 되겠네. gx 그냥 일 플러스 k네. 곱하기 일 플러스 k. 그치? 에프일, 에프일이면 몇이야? 에프일 위에 거에다 대입할 거야. 일. 지일 역시 일 플러스 k. 얘랑 똑같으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네요. 쓸 필요 없어. 그러면 요거는 식이 이렇게 되네. 이 괄호 열고 일 플러스 k는 일 플러스 k. 이 케이, k 넘어가면 k가 되고요. 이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쵸? 어. 그래서 이렇게 요게 곱한 새로운 함수 다 뭐야? 그거가 일에서 연속이니까 이 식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지. 이 식이. 그치? 그리고 이걸 계산할 때는 각각의 극한값의 곱을 해도 된다. 각각의 극한값의 곱을 해도 된다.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